아이티 기기, 전자기기들이 새로 나오면 그 부분을 먼저 빨리 써보고 남들한테 이런 게 있더라 라고 얘기하고 전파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는 걸 정말 즐겨하는 게 제 취미였거든요. 근데 그 취미 덕분에 저는 누구보다도 전기차를 먼저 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아요. 바뀌어진 이 생활의 변화가 생각보다 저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테슬라를 구입하던 이, 삼 년 전만 해도 전기차는 테슬라 말고는 대체제가 없었습니다. 전기차는 미래 기술이라 생각했지만 어느 순간 현재의 기술로 훌쩍 우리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테슬라 말고도 수많은 대체제들이 생기며 전기차를 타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수많은 선택지가 열렸습니다. 이백십칠 마력의 알더블유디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을 좀 타고 있어요. 제가 전기차에 열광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진짜 즉각적인 반응성이에요. 천천히 타고 가다가도 이렇게 딱 밟으면 물론 AWD 차량에 비해서는 좀 아쉽긴 합니다. 정말 좀 아쉬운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게, 이게 과연 부족할까? 일반적인 일상주행을 하시는 분들이 이 차량의 이런 response, 이 정도 파워가 아 정말 아쉬워서 못하겠어, 과연 이런 느낌이 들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정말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에이더블유디의 그 삼백 마력이 넘어가고 육십 토크, 칠십 토크가 넘어가는 그 엄청난 힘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울 순 있어요. 하지만 같은 이백 마력대의 내연기관 차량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기민한 움직임과 굉장히 빠른 response를 필두로 해서 이 차량은 정말 경쾌하게 나가는구나, 이게 과연 이 톤이 넘어가는 차량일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빠른 움직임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아이오닉 파이브는요, 이지엠피라고 하는 스케이트보드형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가운데에 큰 배터리가 깔려있고 앞뒤로 모터가 달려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튼튼한 서스펜션의 하체 강성을 느낄 수 있고 굉장히 짱짱한 운전 질감을 또 느낄 수 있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전기차로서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top tier급의 승차감을 아이오닉 파이브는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고속으로 달리거나 조금 급하게 이렇게 코너를 돌아가는 그런 구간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고 안전함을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진 짱짱한 섀시 플랫폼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운전 질감을 선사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차량들은 그렇지 않아요, 사실.
아이오닉5 같은 경우에는 브이투엘이라고 하는 엄청난 기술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누구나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이걸 갖다가 안정적으로 제조사에서 보증을 해줄 테니까 편안하게 마음껏 써 라고 이렇게 열어준 기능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이 전기차는요 칠십이 점 육 킬로와트시라는 엄청난 배터리를 바닥에 깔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만의 놀이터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환경적 부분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이 실제로 저한테 다가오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바뀔 저의 라이프 스타일을 말이죠. 자, 새로운 차량이 나왔습니다. 현대에서 나온 새로운 전기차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비율의 차량이 나온 거예요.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이지엠피라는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을 베이스로 만든 아이오닉 파이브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는 제가 타고 다니는 모델 쓰리라는 차량입니다. 일반적인 비율의 일반적인 차량 같은 느낌이에요. 실내 공간을 엄청나게 빼지도 뭐 특별하게 다른 것도 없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또 굉장히 강력한 퍼포먼스의 성능, 그리고 일반 차량과 그렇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큰 이질감이 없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저는 그냥 이 차량은 다른 차고요, 이 차량은 또 다른 용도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구입하고 싶으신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이렇게 많이 는 거예요. 이게 맞니 이게 맞니가 아니라 이 둘 중에 원하시는 차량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도에 맞는 차량을요. 이제 스티어링 휠에 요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이 paddle shift는 원래대로라고 하면은 이제 내연기관에서는 기아를 변속하는 paddle shift겠죠. 근데 이런 전기차, 이런 차량들은 전부 다 이렇게 paddle shift를 통해서 회생제동의 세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맨 오른쪽으로 누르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뭐 회생제동이 없이 그냥 편안하게 타력 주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오우, 회생제동이 정말 세져요. 근데 맨 마지막까지 딱 누르게 되면 아이페달이라 그래가지고 회생제동이 정말 세게 걸리면서 마치 브레이크가 걸리듯이 딱 이렇게 아이페달로 놔두면은 완전히 멈춥니다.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는 one pedal one foot driving이 가능한 정도로 이렇게 바뀌게 돼요. 정말 어쩌면 이렇게 잘 받아줄까? 짱짱한 느낌. 이거는요 그냥 단순하게 승차감이 단단한 느낌, 뭐 단단한 느낌 이런 거를 다 둘째치고 쫙쫙 했을 때 안쪽에서 그 받아주는 그 쫀쫀한 서스펜션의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일품이에요.
제가 만약에 알더블유디인데 삼백 마력이 넘었다 그러면 전 아마 후륜을 구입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백십칠 마력, 이백십사 마력 요 정도로 후륜이면 아, 그건 좀 아쉽지. 네, 아이오닉 파이브에 적용된 브이투엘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확장성을 갖고 있는, 포텐셜을 많이 갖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전기차를 통해서 새로운 미래 생활이 발생을 할 건데, 그런 미래 생활이 어떻게 바뀌어 갈지, 또 어떤 미래 세상이 다가올지에 대해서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laughs> 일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는 굉장히 깨끗하고 강력하고 편리합니다. 거기다 경제적이기까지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모델 쓰리나 모델 S를 타면서 삼 년 동안 돈이 거의 들어간 적이 없어요. 경제적인 부분에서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세상은 빨리 변해가고 있어요. 증기차에서 내연기관, 사양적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이렇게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빨리 바뀌듯이 전 세계적으로 어, 전기차 인프라 같은 것도 훨씬 더 빨리 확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정도 속도라면은 어, 예전에 내연기관을 통해서 내연기관을 위해서 만들어졌던 만 개가 넘는 주유소가 확충되는 것처럼 어, 전기차를 위한 전기차 충전소 시설도 훨씬 빠르게 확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변모하는 시대에 전기차가 진짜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국차 브랜드인 현대에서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아이오닉 파이브가 얼마만큼 괜찮은 차량인지 사람들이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전기차들을 타보고 그런 경험들 속에서 이 아이오닉 파이브가 그만큼 괜찮은 가치를 갖고 있는 전기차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방향으로 더 나은 개발성을 갖고 아마 아이오닉이라는 브랜드가 더 발전할 것 같은데, 굉장히 fast following을 해서 테슬라를 넘어서는 전기차 브랜드로 도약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가슴이 웅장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아이오닉 파이브를 타고 있습니다. 정말 좋네요.